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현재 잠시만요. 저는 벽돌 깨기 왕이라는 벽돌 깨기 하는 거예요. 그냥 서바이벌로 할게요. 깰 때마다 소리가 나고요. <laughs> 이렇게 될 때가 있습니다. 정말 좋죠. 그래서 아이템들이 몇 가지 나옵니다. 자, 그 아이템이 뭐냐면 막 총알 같은 것도 발사할 수 있고, 공이 3개가 되고 공이 슈퍼볼이 돼서 막 부르르 하면서 벽돌을 다 부시기도 해요. 다 관통하면서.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그 총알이 제일 좋은 것 같네요. 오. <coughs> 저 돌멩이를 부시면은, 저 돌멩이는 3번을 해야지 부셔집니다. 그럼 이번엔 서바이벌을 한번 했으니까 스테이지를 해볼까요? 멀티플레이는 친구들이 있어야 됩니다. 제가 다른 건 다 해봤습니다. 뭐야, 21단계를 할 차례네요. <coughs> 건드려줍니다. 어? 자, 이렇게 나왔어요. 총알은 이렇게 됩니다. 아, 슈퍼볼 못 먹었다. 슈퍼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. 이럴 때가 많습니다. 왜 이러지? 어쩔 수 없이 저는 공을 살리기 위해서. 여기서는 목숨이 3개가 있습니다. 저 자석은 안 먹는 게 좋아요. 자, 플레이스토어에 벽돌 깨기라고 치시고 벽돌 깨기 왕이라고 치셔도 됩니다. 슈퍼볼 먹어볼게요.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통과합니다. 막 저 돌멩이도 한 번에 빡 하고 부셔버리죠. <laughs> 여기선 목숨이 3개입니다. 돌멩이들만 남았어. 아, 진짜. 저걸 먹으면은 제 크기가 커져요. 그래서 공을 받기 더 쉽다는 말이죠, 한마디로. <laughs> 계속 이렇게만. 트리플 샷이다. 트리플 샷을 하면 어떻게 딱 되냐? 어? 어떻게 딱 트리플 샷 먹었는데 딱 되냐? 어떻게. 이 돌멩이는 300점이고 그냥 저 벽, 뭐라고 해야 되지? 저 깨면은 소리 나는 벽돌은 300점, 100점입니다. <laughs> 이 돌멩이들이 제일 짜증나죠? 이렇게 목숨이 3개 있습니다. 한번 가만히 있을까요? 얼마나 버티는지? 가만히 있어 볼게요. <laughs> 저 지금 손 뗐습니다. 아이템도 그냥 먹고요. 이렇게 <laughs> 작아지는 것도 있어요. 죽네요. <laughs> 이렇게 하지 맙시다. 은근히 잘 깼어, 근데. 멀티플레이는 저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말 그대로 멀티플레이입니다. 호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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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하 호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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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안돼 안돼. 잠시만요. 전화 왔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전화 왔습니다. 제가 지금 왼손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응? 응? 응. 제가 지금 <coughs> 간식을 먹고 있어가지고 리플레이 할게요. 네. 오른손으로 똑바로 해줘. 좀 불편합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간식 다 먹고 올게요. <coughs> 네, 여러분들 간식을 다 먹고 왔습니다. 뭐야, 간식 먹고 하니까 훨씬 잘 된다. 저 자석은 안 먹는 게 더 좋습니다, 여러분들.
이거 트리플 가면은 바로 다 끝장인 겁니다, 여러분들. 니들 다 끝났어. 근데 저게 너무 안 깨졌다. 깨졌죠. 넥스트 갑니다. <laughs> 공이 느려져. 아, 공 느려지는 것도 너무 시간 낭비되니까 저 안 먹을 거예요. 안 먹을게요. 안 먹을 거예요가 아니라. 진짜 자석. <laughs> 진짜 자석. 자석이 왜 안 좋으신지 보고 싶다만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저쪽으로 들어가야 돼. 자, 이렇게. 뭐지? 자석을 먹으면은 이렇게 됩니다. 이래서 안 좋다고 한 겁니다. 가라. 자, 공 다 버립시다. <laughs> 판타스틱하죠? 저럴 때는 공을 버리고 그냥 제가 총을 쏴서 부시는 것도 참 좋은 방법입니다, 여러분들. 좀 버릴 줄 알아야 돼, 사람이 뭐. 들어가, 에이. 그렇지. 이 도네이들 같은 거 제가 부셔줍니다. 짱이죠? 공 버리고 제가 부시죠. 아, 트리플 때 이 작은 거 나오면 되게 짜증나죠? 아! 트리플이 사라져. <laughs> 총 6알은 안 돼요. 보셨죠?
트리플일 때 그거 슈퍼 나오면 진짜 뭐야? 니놈이 마무리를 하거라. 아주 멋지게. 이 판 끝나고 방송 마무리 지을게요. 아마나. 컨트롤이 안 되는 애가. 컨트롤 갑자기 잘 되기 시작하고요. 인생 역전. 여기서 이거 나오면 트리플은 먹고요. 그러면 여러분들 멀티플레이는 왜 이러지? 뭐? 한번 됩니다. 업적도 들어갈 수 있고요. 안 되네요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 와이파이.